조희대와 연수원 동기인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이 재판의 판결은 이재명 대통령 선거에 전혀 문제 없다고 말하네요.
저는 개인적으로는 조희대 대법원장과 동기입니다. 연수원 동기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구 일 만에 단 두 번의 합의로 무죄 원심을 깼습니다. 네 명의 대법관에게 배당해서 심리하는 사건을 대법원장이 직권으로 전원합의체 회부를 했고 그대로 놓아두면 기각될까 우려된 것 아닙니까? 기록은 제대로 본 건지 대법원장은 적극적으로 선거에 개입해서 영향을 주려고 합니다. 이 판결은 이재명 후보의 출마, 당선, 직무수행에 아무런 법적 영향을 미칠 수 없습니다. 국민들께서 현혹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소심 판사님들께 간청드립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의 정치에 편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
대통령은 이재명이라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